나는 오징어 게임에 참가했다. 그리고 내 번호는 9번. 힘내보자. 이 하트 달고나를 완성하지 못하면 나는 죽음뿐이다. 빨리 완성해야 돼. 완성해야지. 내가 사서 유튜브 실버 버튼. 벌써 승리의 celebrity. Yes, yes. 내가 달고나 한 명을 이겼다. 입질한 건 여기 핥으면 되지. 으아. 일단 하이어로 대봐야겠어. 아니, 달고나 모양은 안 나구만. 정확히는 안 나게 하는데. 안 돼! 깨져버렸다! 으어!